네, 안녕하세요. 방금 소개받은 구병춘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코로나 사태 이후로 굉장히 오랜만에 이런 자리에 서게 돼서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고 있고요. 그리고 많은 분들께서 이른 아침부터 이렇게 참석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릴 내용은 멀티클라우드 세계에서의 데이터 보호 문제에 대해서 저희 탈레스가 어떻게 생각하는지, 그래서 저희가 올해도 발간한 탈레스 클라우드 보안 연구에 대한 그 연구 내용에 대해서 공유를 해드리고요. 그리고 탈레스의 데이터 보호 전략이 어떤 것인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물론 이번 세션도 전 세션들과 마찬가지로 마지막에 퀴즈가 있고요. 네, 상품을 드리고 있으니 경청해 주시면 고맙겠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아젠다는 첫 번째 탈레스 클라우드 보안 연구에 대한 공유를 해드릴 거고요. 두 번째로 저희의 데이터 보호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본론에 들어가기 전에 탈레스에 대해서 혹시 잘 모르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서 저희 회사에 대해서 간략히 말씀을 드리면 프랑스에 본부를 두고 있는 글로벌 기업이고요. 직원 수가 한 8만 명 정도 되고 있고 현재 환율로 봤을 때는 한 20조 정도의 매출을 하고 있는 그런 기업입니다. 물론 저희는 다양한 사업 부분을 운영을 하고 있고요. 그중에 보안 사업 부분은 사실 전체 그룹에 비해서는 좀 작은 부분이지만 어쨌든 저희의 어떤 제품이나 연구가 어떤 문제가 생긴다면 확실하게 대응을 해드릴 수 있는 규모의 회사다. 네, 이렇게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그러면 본론으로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말씀드릴 탈레스 클라우드 보안 연구는 저희가 한 10여 년 가까이 계속적으로 이어져 오는 그 데이터 위협 보고서의 이러한 보고서의 어떤 보면 spin-off라고 할 수 있겠죠. 이러한 부분으로 저희가 계속적으로 같이 연구를 하고 있고요. 지금 한 4, 5년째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전 세계 2,800여 명의 IT 보안 전문가라든지 아니면 IT 보안을 실제로 현업에서 하고 계시는 분들에 대해서 설문조사를 수행을 했고요. 특히 이 중에서 876명의 APAC 담당자분들에 대한 결과를 집계를 해서 현재 우리나라뿐만 아니라 우리 주변 국가들이 어떻게 이런 마이크가 약간 왔다 갔다 하는 것 같은데요. 클라우드 상에서 어떻게 이 데이터 보안에 대한 과제를 인식하고 해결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로는 이제 클라우드 환경으로 전환 중이라는 것입니다. 많이 여기 계신 분들이 실제 현업에서 담당을 하고 계실 텐데요. 클라우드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이슈들이 있을 것이고요. 클라우드 전환에 대해서 굉장히 많은 연구와 이 논의와 그리고 진행들이 되고 있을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근데 이렇게 클라우드로 전환을 할 때 어떤 식으로 전환을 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설문조사를 했는데요. 사실은 뭐 22%, 33% 이렇게 나와 있지만 이 결과들을 살짝 종합해 보면 뭐 lift and shift 방식이라고 기존의 데이터 센터에서 사용하던 환경을 그대로 그 어플리케이션이나 그 환경 그대로 딱 들어서 옮기는 방식일 텐데요. 사실 밑에 나와 있는 33%의 재구매 migration도 사실은 lift and shift에 약간 변화된 부분이지 거의 비슷한 거죠. 실제로 옆에 보시면, 오른쪽에 보시면 16%의 이 기업들에서는 클라우드 및 PaaS용으로 앱을 재설계하거나 refactoring을 했다고 하는데 그런 부분이 없는 거죠. 그래서 거의 대부분 그대로 기존에 있던 것을 그대로 사용하는 거고요. 재구매가 들어가는 경우는 이제 그 솔루션 vendor의 라이센스 정책에 따라서 뭐 서버가 바뀌면 라이센스를 재구매해야 된다 이런 식의 경우라면 경우가 있기 때문에 이 재구매가 필요로 할 때가 있지만 실제로는 동일한 소프트웨어를 사용할 거기 때문에 전체적으로 보면 80% 정도가 기존에 있는 방식을 그대로 사용하신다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사실 클라우드로 전환이라고 하면 여기 보시는 최근에 많이 도입되고 있는 SaaS나 PaaS를 활용하는 것이 클라우드로 옮겨갔을 때에 큰 장점을 사용하는 것일 텐데요. 아직은 클라우드 전환이 도입이 아직은 크게 성숙된 단계는 아니다라고 볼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클라우드 전환을 하면서 멀티 클라우드 사용이 증가를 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사실 멀티 클라우드 하면 정말 우리 회사가 멀티 클라우드를 쓰고 있나? 사실 사용자 입장에서는 잘 모를 수 있습니다. 보통 클라우드 하면 일단은 IIS를 먼저 생각하기 때문에 그럴 수 있겠는데요. 사실 최근에는 SaaS 도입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죠. 사실 저도 저희 회사에서 클라우드를 얼마나 쓸까라고 생각했다가 SaaS 얘기를 딱 들으니까 네, 제가 관리하고 있는 기억해야 되는, 아니죠, 저 말고 메모장이 대신 기억해주고 있는 제 계정만 해도 SaaS 계정만 해도 한 20개가 되는 것 같은데요. 네, 20개보다 더 많은 것 같은데 다행히 회사에서 SSO를 쓰고 있기 때문에 제가 기억해야 할 건 한 8가지 정도만 기억을 하면 되는 것 같은데요. 네, 굉장히 많은 SaaS를 도입을 하고 있기 때문에 실제로 멀티 클라우드 도입을 굉장히 심화가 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그리고 클라우드의 전환을 아직 완료하지 않으셨을 건데요. 실제로 클라우드로 전환이 완료된다라는 것은 제가 보기에는 한 10년, 20년 걸릴 거라고 생각이 들고요. 기존의 데이터 센터에 있는 환경들을 그대로 사용하실 텐데 그것만으로도 이중으로 사용하고 계시기 때문에 뭐 하이브리드 클라우드라고 얘기할 수도 있고 멀티 클라우드라고도 얘기할 수 있겠죠. 그래서 전체 저희 응답자의 60%가 이미 여러 개의 클라우드, 즉 멀티 클라우드를 사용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뭐 글로벌 상황도 거의 비슷하고요. 저희 뭐 APAC 환경뿐만 아니라 네, 비슷한 상황으로 진행되고 있는 것을 저희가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이렇게 클라우드, 멀티 클라우드를 사용을 하다 보니까 보안에 관련돼서 이러한 멀티 클라우드 환경이 이런 복잡성이 있기 때문에 이런 부분이 굉장히 어려워지고 있다는 것이죠. 그래서 응답자의 49%께서 이렇게 말씀하시기를 기존에 있는 데이터 센터 환경, on-premise 네트워크보다 클라우드가 개인정보 보호나 데이터 보호 규정을 관리하기에 더 어렵다라, 더 복잡하다라는 것에 동의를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복잡하고 어렵기 때문에 사실 제가 파악하기로는 국내 고객분들은 기존에 있는 데이터 센터에 있는 개인정보, 암호화 필수 대상인 데이터는 뭐 95% 이상, 98% 이상 암호화가 돼 있다라고 저희가 판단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게 판단하는 근거는 신규 고객이 없는 것으로 이렇게 쉽게 파악을 할 수가 있었습니다. 하지만 클라우드 상에 있는 많은 데이터들이 아직도 암호화가 많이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단지 19%의 응답자분이 민감 데이터, 그러니까 암호화가 꼭 필요한 데이터의 60%만 암호화된 채로 클라우드에 있다라고 이렇게 응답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은 클라우드 상에 암호화가 필요로 하는, 데이터 보호가 필요로 하는 민감 정보가 아직도 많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런 민감 정보를 어떻게 인식하는지에 대해서는 이 뒷부분에서 또 나오니까요. 한 번 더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클라우드의 복잡성이 데이터 보안의 복잡성으로 바로 연결되고 있다는 것이 현재 상황이 되겠습니다. 이렇게 복잡해지기 때문에 사실은 데이터 보안 내부 감사라든지 외부 감사를 충족시키지 못하는 상황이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데이터 유출 사고 또한 계속적으로 발생을 하고 있고요. 다행히 이러한 보안 감사에 실패한다든지 데이터 유출 사고가 작년보다는 굉장히 줄었죠. 작년에는 37%의 응답자가 이렇게 문제가 있다라고 응답을 하셨는데 올해는 33%였습니다. 굉장히 많이 줄어들고 있지만 아직도 3분의 1 정도가 이렇게 보안 감사에 실패를 한다든지 데이터 유출 사고를 겪는다든지 굉장히 데이터 보호에 어려움을 겪고 있다는 것을 확인할 수 있는 데이터가 되겠습니다. 네, 특히 뭐 두 개를 좀 나눠봤습니다. 감사 실패와 데이터 유출 두 개를 나눠봤는데요. 43%의 응답자가 최근 1년 사이에 이루어지는 감사에 실패를 했다라고 응답을 하고 있고요. 이렇다면 이제 다음에 그 감사를 다시 받아야겠죠. 네, 그리고 50%의 기업은 특정 시점에 데이터 유출을 경험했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사실 국내에는 데이터 유출 사고가 많지 않지만 사실 저희가 이 APAC 다른 나라들을 보면 사실 동남아시아 쪽은 최근에 IT 보급이 활성화가 되면서 굉장히 많은 이런 보안 사고가 발생을 하고 있는데요. 그거에 반해서 국내에는 이 데이터 IT 보안에 대해서 인식이 보다 더 빨리 도입이 되었기 때문에 특히 개인정보보호법도 세계적으로 굉장히 빠른 시점에 암호화를 의무를 했고요. 그래서 국내보다는 사실은 APAC의 다른 나라들, 뭐 특히 뭐 인도나 동남아, 일본도 사실은 최근 2, 3년 전에 보안 사고가 많이 있었는데 최근 1, 2년 사이에는 굉장히 급격히 줄어드는 것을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지난 1년 동안 데이터 유출을 경험한 응답수가 굉장히 줄어들고 있죠. 하지만 여전히 30%가 데이터 보안 사고를, 데이터 유출 사고를 겪었다라는 것은 아직도 데이터 보안에 대해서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을 아실 수가 있겠습니다. 근데 그러면 이렇게 클라우드가 도입이 많이 되고 있고 특히 멀티 클라우드의 복잡한 환경이 데이터 보안을 복잡하게 만들고 있는데 이러한 환경에서 클라우드 보안을 어떻게 대응하고 있는지에 대해서 저희가 또한 조사를 해봤습니다. 보면 47%의 그 기업들이 정책을 보안팀에서 중앙으로 정책을 수립하고 그 정책에 대해서는 실제 수행을 한 것은 각각의 클라우드를 운영하는 부서에서 적용을 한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이것은 최근에 많이 나오고 있는 DevOps를 넘어서 DevSecOps라는 개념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요. 그러한 부분이 상당히 도입되었다라기보다는 저희가 좀 더 세부적인 데이터를 봤을 때는 DevSecOps까지는 아직은 가지는 않았지만 굉장히 효율적인 방식이죠. 일단은 굉장히 클라우드 도입이 순식간에 굉장히 빠른 시간에 움직이고 있기 때문에 보안팀에서 모든 통제를 일일이 개입을 해서 하기는 지금 어려운 상황이었다라고 저희는 저희의 분석에 따르면 이렇게 나와 있고요. 그래서 38%의 기업들은 그래도 다행이죠. 굉장히 높은 숫자의 이러한 기업들이 보안팀이 주도적으로 스스로의 어떤 관리 도구나 이런 솔루션을 통해서 보안 정책, 수립된 보안 정책을 직접 적용을 하고 있다라고 응답을 했고요. 이 수치는 아마 급격하게 빠르게 증가할 것이라고 예상을 하고 있습니다. 근데 여전히 15%의 기업이 클라우드 제공팀의 보안을 맡기고 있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아마 국내에서는 이런 기업이 하나도 없을 것으로 보여지고 있고요. 네. 아직은 이제 IT 보급이 초기 단계인 국가에서의 응답이 많이 차지했던 것으로 보여지고 있습니다. 네, 그럼 이렇게 클라우드 상에서 복잡해지고 있는 환경에서 데이터 보호를 하는 가장 강력한 수단 중에 하나가 암호화죠. 네, 랜섬웨어 때문에 내 데이터가 암호화되면 내가 못 보는 것처럼 내가 암호화를 해놓고 접근 통제를 적절하게 충분히 적용을 해놨다고 하면 랜섬웨어가 공격을 못하겠죠. 이미 암호화돼서 방어를 하고 있으니까 랜섬웨어가 접근하지 못할 텐데요. 이런 식으로 암호화는 데이터 보호에 굉장히 강력한 도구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암호화가 굉장히 많이 도입이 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지만 실제로 암호화가 적용되지 않은 경우가 굉장히 많이 있죠. 제일 아래에 보시면 21%의 기업만이 60% 이상을 암호화해서 클라우드상에서 운영을 하고 있다라고 응답을 했고요.
이 얘기는 40%의 데이터는 아직도 암호화가 되어 있지 않다라는 거죠. 굉장히 아직도 암호화를 해야 되는 부분이 굉장히 많이 있다라는 것을 알 수가 있습니다. 다행히 그래도 굉장히 고무적인 부분은 두 번째 줄에 보시면 46%의 기업이 내부에서 결정하는 보안 아키텍처, 그러니까 보안 정책에 따라서 암호화하는 경우가 더 많다라는 것입니다. 실제로 어떤 뭐 개인정보 보호법 같은 이런 규정 때문에 암호화를 한다라고 응답한 경우는 38% 정도였고요. 이것보다는 내부 정책에 따라서 암호화를 한다. 그러면 법이나 어떤 규정에 대해서 보호하라고 있는 데이터 범위보다 더 넓은 범위로 보호를 하고 있다라는 거죠. 굉장히 이 부분은 굉장히 제가 보기에는 고무적인 상황이라고 볼 수가 있고요. 사실은 법 규제를 충족시킨 것만으로는 데이터 보호가 충분하지 않을 수 있습니다. 이러한 부분들을 잘 고려를 해서 내부 정책을 세워서 법 규정보다 더 많은 데이터들을 암호화한다든지 보호 범위를 좀 더 넓힌다고 하면 사실 국내 법령뿐만 아니라 다양한 해외의 이런 보안 규제들도 아주 쉽게 충족시키고 실체적인 데이터 보호 요건도 구축이 가능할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물론 이제 safe harbor 조항, 이것은 이제 암호화가 돼 있거나 충분하게 보호가 되고 있는 상황이라면, 특히 암호화나 토큰화를 통해서 평문 데이터가 유출되지 않았다고 하면 데이터 유출 사고가 있다 하더라도 그것을 이제 고객에게 일일이 공지하지 않아도 되는 이런 면책 조항이 있죠. 실제로 우리나라 개인정보보호법에서는 명확하진 않지만 그래도 실제 상황에서 많은 부분 이러한 뭐 면책 상황들이 이루어지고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고요. 물론 데이터 유출 사고가 거의 뭐 발생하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이 규정에 대한 크게 뭐 도움이 국내에선 별로 없는 것 같지만 해외에서는 그래도 이러한 조항 때문에 면책을 받는다라는 것. 그래서 데이터 유출 사고가 있어도 외부에 공지를 하지 않아도 되기 때문에 기존에 하고 있는 사업에 큰 영향이 없는 거죠. 네, 암호화를 하면 당연히 또 필요한 게 암호키 관리입니다. 그래서 암호키의 관리를 중앙에서 단일 콘솔에서 관리하는 비중이 작년에 47%에서 올해는 54%로 크게, 이 정도면 상당히 크게 증가했죠. 거의 한 15% 이상이 증가를 했는데요. 이러한 비율은 굉장히 높아져야만 할 텐데요. 사실은 여기서 굉장히 또 어려움이 있습니다. 암호화를 여러 군데서 도입을 하다 보니까 여러 암호화 솔루션들이 그 암호키 관리가 통합되지 않은 경우들이 종종 있습니다. 그래서 12%의 기업이 하나에서 두 개의 키 관리 솔루션을 사용한다라고 했는데요. 왼 오른쪽에 보시면 55%의 기업은 5개 이상의 키 관리 솔루션을 사용한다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네, 암호화를 많이 하다 보니까 굉장히 암호키 관리가 달라지는 거죠. 스토리지 암호를 도입을 했는데 그쪽 암호키가 따로 있고 데이터베이스용 키 관리 솔루션이 따로 있고 그리고 뭐 로그라든지 이런 비정형 데이터를 암호화했는데 그쪽에 키 관리 솔루션이 따로 있고 그리고 어플리케이션 상에서 운영을 위해서 뭐 뭐 authentication token이라든지 어플리케이션 인증서 이런 것들을 발급을 했는데 그런 인증서 발급을 하는 관리 시스템 따로, 예, 각각의 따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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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면 네, 키 관리 솔루션 담당하는 담당자만 여러 명이 있어야겠죠. 이런 식으로 간다면 한 사람이 다 관리 못할 게 될 당연히 못할 것 같은데요. 이렇게 키 관리 솔루션이 다수의 솔루션으로 분산되고 있는 것이 현재 또한 큰 어려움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려운 점을 다시 요약을 하자면 멀티 클라우드 환경 때문에 클라우드의 복잡성 때문에 보안 관리도 복잡해지고 있고요. 사실은 그 복잡해지는 일면 중에 크게 두 가지로 나눠져 보면 보안해야 될 데이터들이 굉장히 분산되어 있다는 것, 그리고 키 관리 솔루션 또한 굉장히 분산되어 있다는 것입니다. 이러한 분산되어 있는 것들을 하나로 통합할 수 있는 좀 가시성을 확보할 수 있고 중앙에서 통제할 수 있는 통합된 이런 환경이 필요한 상황인 거죠. 네, 앞에 세션에서도 이 제로 트러스트에 대해서 굉장히 크게 말씀을, 중요성에 대해서 말씀을 주셨는데요. 네, 맞습니다. 제로 트러스트는 특히나 코로나 이 팬데믹 이후로 전 세계적으로 재택근무가 굉장히 늘어나고 있고요. 그리고 SaaS 사용도 굉장히 늘어나고 있는 상황에서 내부 통제를 위해서 굉장히 필요로 한 개념입니다. 그래도 이 제로 트러스트라는 개념이 나온 거는 사실 최근 1, 2년은 아니고요. 제가 위키백과를 보니까 한 15년, 거의 근 20년 전 가까이부터 나온 개념이고요. 그렇게 오래된 개념이지만 사실 최근 몇 년 사이에 굉장히 도입이 활성화가 되고 있고요. 제일 오른쪽을 보시면 80%의 고객께서 제로 트러스트 계획을 고려하고 있거나 평가하고 있거나 실행 중이라고 응답을 했습니다. 굉장히 제로 트러스트에 대한 인식이 굉장히 이 정도면 다 모두 다 공감하고 있다라고 얘기해도 될 정도죠. 그리고 제로 트러스트를 이런 개념을 통해서 클라우드 액세스를 관리함으로써 보안성이 되게 높아질 거라고 기대한다는 응답도 62%가 있고요. 다만 아직도 20%의 고객분들은 제로 트러스트 전략을 아직 마련하지 않았다라고 하고 있는데요. 아마 실제로 크게 필요성이 없을 수도 있을 겁니다. 네, 이를테면 뭐 manufacturing 관련 그런 부문이라면 대부분의 직원들이 다 on-site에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내부에 단절된 네트워크 안에서 근무를 하고 있기 때문에 제로 트러스트에 대한 필요성을 아직은 크게 생각하지 않을 수도 있겠지만 뭐 오늘 다양한 다른 세션들에서도 계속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공격은 굉장히 다양해지고 있고, 네, 그리고 각 직원들에 대한 직접적인 개인 이메일에 대한 공격도 굉장히 많아지고 있기 때문에 제로 트러스트의 이 개념과 이 컨셉을 도입을 한 보안 솔루션들을 적용하는 것이 이런 네, 다 모든 것을 믿을 수 없다, 하나하나 다 확인해야 된다라는 이 개념을 도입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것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이 저희의 클라우드 보안 연구에 대해서 간략히 공유를 해드렸고요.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보시면 조금 더 상세한 내용들에 대해서 보실 수가 있고요. 또 해외의 내용들, 다른 나라들은 어떤 식으로 응답을 하고 있는지 대해서 다양한 연구를 보실 수가 있습니다. 물론 이 연구는 저희가 직접 수행을 한 건 아니고요. 451 리서치라는 이런 전문 업체를 통해서 연구를 한 사례, 연구를 한 내용이고요. 저희 홈페이지를 통해서 매년 새롭게 업데이트되고 있으니 가끔 바쁘시겠지만 언제 한번 마음의 여유가 있으실 때 한 번쯤 봐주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네, 그러면 이러한 저희가 이렇게 탈레스 클라우드 보안 연구를 통해서 이러한 여러 가지 연구를 했는데요. 이 연구 결과 탈레스가 제시하고자 하는 데이터 보호 전략에 대해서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희는 이 전략을 2, 3년 전부터 계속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요. 크게 세 가지 키워드로 말씀을 드리자면 검출, 보호, 통제입니다. 일단 보호 대상이 어디에 있는지, 얼마만큼 있는지, 그리고 사실 개인정보보호법에서는 뭐 특별히 주민등록번호나 이런 번호 관련돼서 이외에는 암호화를 하지 않아도 된다? 주민등록번호, 뭐 운전면허번호, 뭐 하여튼 이런 여권번호 이런 번호들만 암호화를 의무화가 되어 있는데요. 그 이외에도 민감한 데이터가 있을 수 있습니다. 각 회사마다 중요한 데이터들이 있을 거고요. 그러한 데이터들도 어디에 저장되어 있는지, 그리고 등급화하는 게 이제는 필요하겠죠. 그래서 뭐 저희 같은 경우는 4단계로 분류를 해서 사실은 이런 발표 자료 같은 경우에도 외부적으로 외부 공개용이라고 명시되어 있지 않는 문서는 외부에 공개할 수 없게 되어 있습니다. 그냥 단순 기술 문서라고 하더라도 공개할 수 없거나 아니면 공개용가 가능하거나 공개할 때에 뭐 NDA를 하고 공개를 해라, 이런 식으로 등급이 굉장히 나눠져 있는데요. 이렇게 내부 데이터들을 등급화하는 것도 굉장히 필요합니다. 물론 등급하기 전에는 먼저 검출부터 해야 되죠. 일단 검출이 굉장히 데이터 보호의 시작점입니다. 그렇게 검출을 해서 어디에 어떤 데이터가 있고 그 데이터가 중요한 데이터라고 하면 보호를 해야겠죠. 암호화를 한다든지 아니면 뭐 접근 통제를 한다든지 다양한 방식으로 보호를 해야 될 것입니다. 이런 보호에는 당연히 통제가 따라야 되죠. 그 접근 통제를 해야 되죠. 그래서 만약에 암호화를 했다고 하면 암호키에 대한 통제를 해야 될 거고요. 뭐 데이터베이스에 접근 통제 솔루션을 적용을 했다고 하면 어떤 계정으로만 할 건지, 뭐 어떤 특정 형태의 query, 이를테면 뭐 전체 데이터를 full scan하는 query 같은 경우는 특별한 경우가 아니고서는 막아야겠죠. 네, 성능에도 문제가 생기고 데이터 유출의 위험도 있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통제를 하는 검출, 보호, 통제 이 세 가지를 계속적으로 운용을 하는 것이 탈레스의 데이터 보호 전략이 되겠습니다.
이러한 전략을 수행할 수 있게 하기 위해서 저희는 CipherTrust Data Security Platform이라는, 줄여서 약자로 CDSP라고 불리는 이런 data security platform을 공급을 하고 있는데요. 이 data security platform의 가장 근간이 되는 게 이제 CipherTrust Manager라는 키와 정책을 관리하는 장비입니다. 그리고 이 장비에서는 라이센스를 통해서 데이터 검출을 할 수 있는 기능까지 제공을 하고 있고요. 이러한 장비를 저희가 Community Edition이라고 해서 지난달에 이 Free Forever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아래 중간에 글자가 여러 개 나와 있지만 cyphertrust.io라는 사이트에 보시면 저희 제품을 다운로드해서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만약에 클라우드 환경이라면 뭐 3대 클라우드 사이트에 이 마켓에 가셔서 탈레스로 검색을 하시면 바로 클릭 네, 한 20번쯤 하시면 네, 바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보시는 CipherTrust Manager만 사용하시게 된다면 조금 서운하실 것 같아서 저희가 이 Data Protection Gateway라는 제품과 그다음에 컨테이너 상에서 Kubernetes와 연동을 해서 투명한 암호화를 지원할 수 있는 CTE for Kubernetes라는 이 두 가지 제품까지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도록 이번에 공개를 했고요. 물론 저희가 뭐 유료로 판매하는 enterprise 제품과는 약간의 지원되는 범위가 약간 다릅니다. 그래서 저희가 지원되는 범위는 어쨌든 CipherTrust Manager가 키 관리 장비이기 때문에 뭐 REST API를 통해서 키를 관리한다라든지 아니면 암호화라든지 이런 거 수행할 수 있는 기본 기능을 제공을 하고 있고요. 앞서 말씀드린 DPG와 CTE for Kubernetes 이 두 가지를 사용하실 수 있는 옵션을 제공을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럼 이 두 가지가 뭔지에 대해서 뭐 또 간략히 말씀드리자면 Data Protection Gateway DPG는 microservice architecture 상에서 사용할 수 있도록 Docker 컨테이너 이미지 형태로 제공을 하고 있고요. 물론 이러한 DPG Data Protection Gateway는 내부 개발팀에서 사실 손쉽게 개발하실 수도 있습니다. 그렇게 오래 걸리지 않을 것 같고요. 중급 개발자라면 한 달 정도의 시간이면 2주? 네. 한 달 정도면 검수까지 끝날 것 같은데요. 그 정도 기간이면 개발하실 수 있는 되게 복잡한 구조는 아닙니다. 하지만 중앙 집중식 정책 관리와 암호키 관리까지 하는 부분은 굉장히 오래 걸리실 것 같고요. 저희는 CipherTrust Manager를 통해서 정책과 키를 중앙에서 관리할 수 있기 때문에 이러한 간단한 이 Data Protection Gateway를 통해서 microservice architecture 상에서 몇 가지 설정만으로 데이터를 암호화할 수 있는 이러한 게이트웨이를 지원을 뭐 사용하실 수 있도록 공개를 했습니다. 그래서 microservice 아키텍처 상에서는 모든 게 이제 URL로 호출을 하게 되죠. 그래서 데이터 입력을 받는 부분에서 뭐 만약에 뭐 submit이라든지 제출 버튼 이런 버튼을 누르게 되면 다른 이제 URL로 넘어가서 데이터 processing이 처리가 될 텐데요. 그 전 단계에서 이 Data Protection Gateway에서 정책에 따라서 암호화라든지 뭐 복호화라든지 아니면 뭐 실시간 데이터 masking까지 처리를 해서 데이터를 보여주기 때문에 굉장히 손쉽게 적용하실 수가 있고요. 특히나 중앙 집중적인 정책과 키 관리까지 같이 연동이 되고 있다는 것이 장점이 되고 있습니다. 앞서 말씀드린 CipherTrust Manager Community Edition을 통해서는 세 개의 DPG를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네, 물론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평생 무료로 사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해드릴 저희 솔루션은 CTE for Kubernetes라는 제품이고요. 기존에 Vormetric Armour라는 제품을 혹시 아시는 분들도 있으실 텐데요. 이 제품을 컨테이너 상에서 손쉽게 사용하실 수 있도록 재구성된 제품입니다. 기존에도 저희는 컨테이너 상에서 암호화를 할 수 있는 방식을 제공을 그런 제품을 제공을 하고 있었는데요. 단순히 컨테이너 상에서 암호화만 뿐만 만이 필요한 것이 아니라 저희가 보니까 대부분의 고객분들께서는 이 Docker 컨테이너를 사용하실 때 orchestration 솔루션과 같이 사용하시는 것을 확인할 수 있었습니다. 물론 당연하겠죠. 외부에서 막 사용자 트래픽이 굉장히 늘어나가지고 그러면 이 어플리케이션 처리할 수 있는 이 컨테이너를 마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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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 띄워야겠죠. 근데 그런 환경에서 보안이 안 되어 있고 수동으로 하나하나 타이핑해가면서 보안 정책을 적용한다고 하면 네, 걷잡을 수 없는 일이 벌어지죠. 그래서 이런 컨테이너 orchestration 솔루션과 연동될 수 있도록 Kubernetes 클러스터 상에서 연동될 수 있도록 제품을 새로 재구성하였고요. 또한 마찬가지로 CipherTrust Manager Community Edition과 연동을 통해서 네, 세 개의 Kubernetes 클러스터 상에서 사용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굉장히 뭐 여러 클라우드 상에서도 투명한 암호화를 파일 레벨에 투명한 암호화를 하실 수가 있어서 어플리케이션 수정 없이 몇 가지 설정만으로 앞에 보셔 있는 DPG와 이 CTE for Kubernetes를 통해서 저희가 말씀드린 검출 보호 통제 중에서 보호와 통제를 손쉽게 수행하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런 제품을 한번 사용하실 수 있도록 제공을 해드리고 있으니 앞에 보셨던 자료에도 나와 있으니까요. 사이트는 그 사이트를 통해서 한번 뭐 문서를 검토해 보시고 한번 내부적으로 데모를 해보시는 것도 좋겠습니다. 네, 여기까지 저희가 준비한 자료를 말씀을 드렸고요. 간단히 요약을 해드리자면 뭐 저희 클라우드 security 보안 연구에서는 사실 multi cloud, 클라우드의 복잡성이 보안의 복잡성으로 바로 연결되고 있고 특히 그 복잡성 중에는 키 관리에 분산되고 있다는 것이 하나의 포인트였고요.
그리고 이러한 환경에서 적절한 데이터에 대한 보호를 하기 위해서 검출, 보호, 통제 이 세 가지를 계속 사이클을 돌린다고 하면 적절한 데이터 보호가 될 것이라고 저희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거기에 또 한 가지 제로 트러스트에 대한 개념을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또한 마지막으로 저희가 실제로 이제 데이터 보호를 수행을 할 수가 있는 저희의 어떤 전략뿐만 아니라 이 무료로 사용하실 수 있는 솔루션에 대해서도 말씀을 드렸고요. 이러한 부분들도 기억해 주시고 가시면 여러분들께 많은 도움이, 그래서 저희가 많은 도움을 드렸으면 좋겠습니다.